원희룡, 이철우, 김기현, 하태경, 장제원, 허은아 등등 친일 청산을 반대하고 민족 반역자를 영웅이라고 칭송하는 자들, 이들은 폐역의 무리입니다. 청산 광복회의 존재 이유입니다. 광복회가 친일 청산을 주장하지 않는다면 누가 하겠습니까? 친일 청산 주장을 정치적 편향이라고 이렇게 왜곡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은 안중근 의사의 의거를 정치 편향이라고 우기는 것과 무엇이 다릅니까? 참 안타깝게도 이 자리에서 거명을 안 할 수가 없네요. 그동안에 제가 거의 열흘 동안 거명을 안 했었는데 안 할 수가 없네요. 현실이니까. 원희룡, 이철우, 김기현, 하태경, 장제원, 허은아 등등 친일 청산을 반대하고 민족 반역자를 영웅이라고 칭송하는 자들, 이들은 폐역의 무리입니다. 이런 친일 비호 세력과 결별하지 않는 미래통합당은 토착 왜구와 한몸이라는 것을 국민들이 그런 인식이 심화될 것입니다. 김종인 위원장의 조부이신 가인 김병락 선생은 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가를 당당하게 변론하신 그런 훌륭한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광복회원들이 존경하는 분입니다. 미래통합당의 새로운 길을 모색하는 향도로서 김 위원장이 친일 비호 정치인을 출당시켜 친일파 없는 정당으로 미래통합당이 새로 태어나게 하길 바랍니다. 김종인 위원장이 근본을 잊지 않는 후손이라는 가문의 긍지를 되살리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미래통합당이 당명만 바꾸는 게 아니라 친일 청산에 앞장서는 정당으로 다시 태어나길 진심으로 진심으로 바랍니다.